글자가 흐리게 보이나요? 이미 당신의 눈이 시력을 잃어가고 있을지도 모릅니다. 에이아이가 삼십 초 만에 숨겨진 눈 나이를 측정해 드립니다. 가까운 글자 읽기 힘드시나요? 밤에 운전할 때 불빛이 번지나요? 눈이 자주 건조하고 따갑나요? 스마트폰이나 티비 오래 보시나요? 눈 앞에 떠다니는 점들 보이나요? 당뇨나 고혈압 있으시나요? 눈 건강 분석 중 결과 나왔습니다. 영 점부터 오 점 완벽해요. 구십 세까지 책 읽기 문제 없어요. 육 점부터 십이 점 괜찮아요. 지금부터 더 관리해주세요. 십삼 점부터 이십 점 위험해요. 오 년 후 백내장 수술 받을 수도. 이십일 점 이상 심각해요. 이 삼 년 안에 캄캄한 세상이 될 수도. 눈 건강 점수 몇 점 나왔나요? 댓글로 알려주세요. 내일은 청력 건강. 구독하고 놓치지 마세요.